블루오션 있어요. 나도 알고 있어. 근데 이건 방송으로 말할 수가 없어. 한 달에 한 600, 700은 쉽게 벌어요. 한 달에 한 6, 700 정도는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내가 차마 이건 절대로 말을 못하겠어. 이걸 대놓고 말은 못하겠다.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하는 건데 그래도 어느 정도 봐야죠. 근데 급여 차이가 얼마 안 나. 어딜 가든 어딜 가든 급여 차이가요, 다 거기서 거기란 거야. 제가 몇 군데 회사를 다녀봤겠어요. 공기업 다녀봤죠. 석유공사, 대기업 다녀봤죠. 국내 대기업, 외국계 대기업 다녀봤죠. 해외 싱가포르 주재원 근무해봤죠. 영국에서도 또 있어봤죠. 외국계 중견기업도 있어봤죠. 급여 차이가 있잖아요. 외국의 주재원 하면은 진짜 드라마틱한 차이가 나요. 근데 한국에 있으면 그냥 그냥 거기서 거기야. 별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돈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에 800만 원 이상 벌 거 아니면, 월급 받을 거 아니면 거기서 거기란 뜻. 해외 주재원을 나가면 급여가 의미 있게 성장을 해요. 근데 한국에서 실리콘밸리예요, 여기가. 그냥 거기서 거기라고. 고만고만하다고. 그래서 나는 월급 궁금하지도 않아요. 별로 안 궁금해. 남 뭐 얼마 받는지. 뻔하거든. 뻔해. 그러니까 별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돈에 집착하지 말라고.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보고, 사람들이 어떤지 보고, 단합이 잘 되는지 보고, 그 회사가의 비전이 있는지 보고, 한 방향으로 가는지 보고, 분위기를 보고, 그런 것들을 봐야지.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얘기를 드렸잖아요. 전기공사 업체로 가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내선을 가야 할지 외선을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최종 목표는 안전대행입니다. 아무 데나 가세요. 외선도 좋고 외선도 좋아요. 아무 데나 가세요. 오라는 데 가세요. 뭐든지 닥치는 대로 해보세요. 세상으로 나가라. 해적도 되어보고 보르네오의 왕도 되어보고 소련의 노동자도 되어봐라. 이게 이제 행복의 정복이라는 책인데 굉장히 유명한 철학자가 러셀이라는 철학자가 지은 책이거든요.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내가 장담하는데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 죽을 때까지 못 만납니다. 세상으로 나가라. 해적도 되어보고 보르네오의 왕도 되어보고 소련의 노동자도 되어봐라. 이게 무슨 의미겠어요? 그 의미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다양한 위치에서 땀도 흘려보고 매니저도 돼보고 왕노릇도 해보고 주인도 되어보고 때로는 노예도 되어보라. 그런 의미죠. 업체를 차려도 되고 이게 굉장히 다양해요. 굉장히 다양해. 할 수 있는 확장 가능성의 어떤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라는 뜻이지. 있잖아요. 내 말 안 해도 알잖아. 방송으로는 이런 거는 못 내보냅니다. 라이브기 때문에. 라이브로만 합니다. 라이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라이브를 뭔 말인지 알죠? 알아들어야지. 지금부터는 이제 off the record입니다. 비공식이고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한 거 뭐 월급 얼마 받는지 오늘 상세하게 다 말해드릴게요. 월급 공개합니다. 월급 공개. 지금부터는 이제 off the record예요. 40대 초반이에요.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찐따 병신들밖에 없으니까 아무 걱정할 거 없습니다. M생들밖에 없어. 찐따 M생들밖에 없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대행업체 취업 꿀팁요. 별로인 업체 구별법. 취업해보고 안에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 별로인지 좋은지. 아니다 싶으면 그만두고 딴 데 가면 됩니다. 밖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안전대행 노베이스로 들어가도 가능합니다. 보조로 배워야 하나요? 아니요. 안전대행은요, 하루면 다 배웁니다. 그 다음에 서류 작업은 대행업체 바닥도 무한 경쟁이죠. 그렇죠. 근데 경쟁이라는 게 나 자신을 더 디벨롭 시키고 성장시키는 거예요. 1년 동안 따라다니면 자기 사업할 수 있어. 좀 똑똑한 애들은 세 달? 두세 달이면 다 배웁니다. 두세 달 동안 했는데 안 된다. 그럼 내 역량이 부족한 거야. 아파트 전기과정 가야 돼요. 안전대행 서류도 하기 나름이에요. 간소화 시킬 수가 있어. 제 수용가 중에 목욕탕이 있거든요. 목욕탕 가서 안전관리 해주니까 그 사장님이 내보고 그냥 목욕하고 가라고. 돈 안 받는다. 목욕하고 가라고. 목욕도 시켜주고 하더라고. 전기기사 한 달 안에 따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갑질하고 인성질하는 분이 있다고 그러던데 사실인가요? 간혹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쪽 분야뿐만 아니라 어딜 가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딜 가나 갑질은 어딜 가나 하는 사람이 한두 명씩 있어요. 안전대행 나이 많은 사람밖에 없던데 이유가 있나요? 이유가 있죠. 소사장도 가능하고요. 그건 또 개인의 성향에 맞게끔 하면 됩니다. 지입제를 해도 되고 반지입제를 해도 되고 프리랜서 소사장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대행 정년 없습니다. 여러분 건배합시다. 건배. 사장하면서 수용가 영업하고 점수 채우고 그러면 되죠. 그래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게. 대행하면은 부대 비용은 누가 내나요? 연봉으로 한 월급으로 그러면은 세전으로 치면은 뭐 한 서울에서 대행하면서 차 밀려서 별로일까요? 제가 서울 사람은 잘 모르겠는데 서울은 차가 너무 많잖아요. 회사 차로 대행하는 데도 있고요. 개인 차로 대행하는 데도 있어요. 박리다매를 하는 게 효율이 낮고 그러면 이제 돈을 좀 버는데 여기저기 떨어지는데 막 이래 하면 효율이 안 나오죠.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잖아요. 단가 다 떨어졌잖아요. 단가 높아질 수가 없는 구조지. 뭐 비할 바는 못 되겠지만 법관 출신 변호사하고 일반 변호사하고는 급이 다르잖아. 전관 변호사, 전관 변호사하고 일반 변호사하고는 급이 다르지. 수임료가 뭐 몇십 배 차인데 약간 그런 게 있긴 있어. 대행에서 전산기 기사 차별 없습니다. 전기산업기사하고 기사하고 똑같습니다. 아무런 차별 없습니다. 누가 전기기사를 갖고 있고 누가 전기산업기사를 갖고 있고 그런 거에 관심도 없어요. 무슨 애들이야? 나이 40 다 넘게 처먹었는데 누구는 뭐 산업기사 갖고 있다고 뭐 가방끈 짧다고 놀리고 뭐 그 지금 뭐 쪽팔릴까봐 그래요? 나이가 40 다 넘게 처먹은 사람들이 그 무슨 상관이에요? 신경도 안 써. 몰라. 전기기사나 산업기사나 뭐 전기산업기사 땄으면 뭐 가방끈 짧아 보일까봐 그 지금 그거 신경 쓰는 거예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20대 30대 중에 간혹 그런 놈 있어요. 산기기사? 그 아직 나이가 어려서 그래. 그 어린 놈 새끼들이 그 뭐 쓸데없이 전기산업기사가 어떻고 기사가 어떻고 따져요. 안전대행하는데 전기공사기사가 왜 필요한데? 그거는 사장 새끼가 걔 좆도 모르는 새끼고 가지마. 안 가면 돼. 전기 분야에서 블루오션이 아직 있습니다.
다들 조용조용히 일할 뿐이죠. 그게 어떤 분야인지 채팅으로 좀 알려주십시오. 블루오션 있어요. 나도 알고 있어. 근데 이건 방송으로 말할 수가 없어. 한 달에 한 6, 700은 쉽게 벌어요. 한 달에 한 6, 700 정도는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내가 차마 이건 절대로 말을 못하겠어. 이걸 대놓고 말은 못하겠다. 대행업체 설립 요건이 기사 2명일 겁니다. 내가 알기로. 그래갖고 이제 그 장비들이 있어야 돼. 장비. 월에 한 7, 800 정도, 월에 한 7, 800 정도 영업력이 좀 있어야 돼요. 그 대신 월에 7, 800 정도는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제가 방송으로는 공개를 못합니다. 양해를 좀 해주십시오. 그런 방법이 있어. 사람들 잘 몰라. 어려운 일은 아니야. 요거는 유료 회원들한테만 공개를 해야 될 것 같아. 돈을 아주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노동으로 버는 게 아니라 전기안전관리법을 이용해야 돼. 그 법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그리고 돈은 서류로 버는 거예요. 많은 힌트를 드렸습니다. 중견기업 이상에서 일하다가 아파트 시설에서 일하면 정말 사람 지옥을 겪으실 겁니다. 여기 있습니다. 사람 지옥 겪은 사람. 보통 사람 없습니다. 80%가 찐따고요. 10%가 M생이고 나머지가 경계선 지능 장애인, 지능 장애인이고 모질한 인간들이, 모질한 인간들. 소장 포함이에요. 소장도 다 똑같아. 그나마 멀쩡한 게 전기과장. 그나마 멀쩡해. 제대로 된 인간 내가 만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무슨 씨발. 아, 고소 고소하세요. 법적 대응 다 해드립니다. 난 변호사 필요 없어. 내가 다 씁니다. 변론서, 고소장 다 쓸 줄 알거든요. 법적 대응 해드립니다. 고소하세요. 관리소장들이 문제야. 전기과장들은 문제가 없거든요. 중졸 고졸들 따는 씨발. 자, 격리하다가 주택관리사보 따고 올라온 말만 들어도 또 짱날라. 가시나들 그거 말만 들어도 짱난다. 아, 기집애들이 무슨, 물론 그것도 사람 case by case인데 야간 빌딩 시설하면서 잠자고 아침에 대행하는 거. <laughs> 돈이 많이 필요하세요? 하면 하겠지만 잠이나 제대로 자겠어요. 샤워나 하고. 하여튼 기집애들 그 저 깔짝대는 꼬라지 내 배기 싫어서 뭐 씨발 남자가 하겠다는데 뭐 가시나들이 뭐 씨발 그래서 그 꼬라지 내 배기 싫어가지고 가시나들은 진짜 집에서 밥솥 돌리다가 기 나와가지고. 여러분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밤 되십시오. 남자답게 하십시오. 남자답게 좀 패기 있고 자신감도 가지고 좀 씨발 남자가 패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에?